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예레미야 애가 이제 4장까지가 이제 마지막이, 5장까지 있는데 4장 길고 긴 4장이 이제 3장이 끝이 납니다. 3장이 66절까지 있는데 굉장히 많은 분량이죠. 이렇게 긴 3장이 이제 오늘 마무리됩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지금 예레미야와 또 유다가 처한 상황은 심히 깊은 구덩이에 빠져 있는 절망적인 상황과 같습니다. 도무지 헤어나올 수 있는 길이 없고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지금 이 시인은, 이 예레미야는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양사방이 막히고 하늘까지도 가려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디서든지 땅속에서라도 또는 바다 깊은 곳에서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라고 이렇게 예레미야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해서 온 사방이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못하시는 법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외면하시는 유일한 이유가 있다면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상달되지 않는다고 느껴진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흰 양털과 같이 되며 진홍 같을지라도 흰 눈과 같이 되리라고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를 정결케 해 주시겠다는 말씀이죠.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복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신약에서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데 만약에 우리의 기도가 상달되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는 그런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기도를 뚫어내는 그런 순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우리의 기도가 뚫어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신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고 절망적인 상황인 것 같은 이런 현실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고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뢰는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말로는 믿는다고 하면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또한 진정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들이 두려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두려움의 대상이 되셔야 합니다. 경외함을 받으셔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광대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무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두려움으로 조심스럽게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 두려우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어떤 것들보다도 더 강하신 하나님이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두렵게 하는 세상의 모든 것들로부터는 건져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사하는 날도 날을 잡아야 하고, 가구 하나 옮기는 것도 날을 잡아야 하고, 못을 박는 것도 동서남북을 따져가면서 날을 잡아서 시간을 정해서 그렇게 해야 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보호자가 없기 때문에 악한 것들이 이 믿지 않는 사람들을 얼마든지 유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두려워해야만 합니다. 실질적으로 세상 가운데는 악한 영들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게 마음대로 행하다 보면 보호자가 없는 그 세상의 이 연약한 심령들은 피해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는 이사 날짜를 잡을 때 날씨만 보면 됩니다. 비 오지 않는 날, 비가 오지 않는 날만 잡으면 됩니다. 다른 건 아무것도 우리가 신경 쓸 것이 없습니다. 비 오지 않는 것, 이것 뭐 우리가 편한 대로 우리의 편한 날만 잡으면 됩니다. 굳이 비싼 휴일을 잡을 필요도 없고 주일은 예배 드려야 되죠. 교회 나가서 예배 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평일에 이사 비용이 저렴한 날, 손 있는 날, 손 없는 날 이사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손 없는 날 이사하기 때문에 손 없는 날이 분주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사 비용도 더 비쌉니다. 그런데 우리는 손 있는 날 잡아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저렴한 비용으로 싸게 우리는 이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세상에 대하여 악한 영들에 대하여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귀신에 대하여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귀신을 왜 두려워합니까? 귀신이 우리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이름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귀신은 우리가 선포하는 그 마귀를 대적하는 그 선포의 메시지를 견디지 못하고 우리가 선포하고 대적하면 마귀는 떠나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도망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마귀 사탄이 우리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우리는 오히려 마귀 사탄을 두려워하게 되고 우리는 패배자가 되고 우리는 절망적인 상황에 처하게 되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마귀를 두려워하고 세상을 두려워한다는 말의 의미는 결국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다는 것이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언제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누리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레미야는 유다와 또한 자신의 억울함을 하나님 앞에 하소연합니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얼마나 원통하겠습니까? 그래도 유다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자부하는 민족들이고 선민이라고 자부하는 민족인데, 그런데 우상숭배 좀 했다고 해서 그보다 더 심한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저 무지몽매한 이방 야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유다와 이스라엘 그리고 예루살렘이 완전히 짓밟혀 버렸습니다. 그런 유다가 악에 빠지니까 유다보다도 더 악한 자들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치셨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인가 하고 지금 예레미야가 하소연하면서 하나님 앞에 보복해 줄 것을 기도합니다. 이것을 토하는 기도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토하는 기도. 우리가 뭔가를 먹고 뭔가를 잘못 먹고 속이 안 좋아서 토하게 될 때에 우리는 뱃속에 있는 좋은 것들은 남겨놓고 그리고 나쁜 것만 토해내는 법이 없습니다. 또는 다른 사람들이 볼까봐 예쁜 것만 토해내는 법이 없습니다. 토할 때는 뱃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토하게 되는 것이죠. 지저분한 것들, 추한 것들, 이런 것들을 몽땅 다 토하게 되는데 그것과 같이 온갖 더러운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토하는 기도를 하는 것을 통하여 우리에게는 치유가 일어나게 됩니다. 상한 음식을 다 토해내면 우리가 회복되어지는 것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상한 것들과 우리의 상처들, 억울한 것들을 몽땅 다 토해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료하시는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토하는 기도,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비교해 보면 이 말씀이 모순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이 말씀은 모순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것은 세상 가운데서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이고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정직한 우리의 모든 상처들, 상한 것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내놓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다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마음 놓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터놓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두려움으로 나와야 하기는 하지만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억울함과 미워하는 감정과 우리의 원통한 마음들을 그대로 다 토해내는 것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친밀한 관계를 회복할 수 있고 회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 곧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하나님께서도 나의 억울함을 다 듣고 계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보옵소서, 주목하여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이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거만한 마음을 주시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회개할 기회를 주지 마시기를 기도하는 것이죠. 그들이 행한 죄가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의 행함으로 말미암아 너무나 많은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학살을 당했었기 때문에 그들은 악마와 같은 존재들이고 도무지 용서받아서는 안 된다고. 그래서 아무리 악한 일을 행한다 할지라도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을 누리지 못하도록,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못하도록 거만한 마음을 주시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그들의 완고하고 완악한 심령으로 회개하지 않은 그 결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멸하소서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통하여 이와 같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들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언제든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줄 알고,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에 처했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은 절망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소망을 얻고 믿음을 얻고 승리하게 되는 귀한 우리 믿음의 성도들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